닉네임은 하나ai 쓰고 있습니다. 어, 네, 일단은 뭐 이런 대회가 경험이 너무 없어서 좀 떨리는데요. 최대한 떨지 않고 그냥 재밌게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네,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경험이 너무 생소하다 보니까 많이 긴장이 돼요. 많이 긴장이 되는데 최대한 떨지 않고 또 아는 형님이랑 같이 와서 네, 그냥 저 형님만 이기고 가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